안녕하세요. 다꾸하는 열하입니다. 오늘은 이 초록레코드님 다이어리를 이용해서 다꾸를 해줄 건데요. 이 스티커를 메인으로 쓰고 싶어서 일단 얘를 먼저 붙이겠습니다. 그래야지 다른 스티커들을 붙이기가 수월할 것 같아요. 어김없이 돌아온 희열 시간. 크리스마스에 푸른색이 들어가면 정말 예쁘더라고요. 근데 포포기님 크리스마스 스티커가 약간 파란색을 좀 띠는 게 있어서 일단 이 밤 숲에 이런 집들이 있는 거죠. 벌써 영롱하다, 그쵸? 뭔가 불꽃미가 은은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은은하게 가보겠습니다. 미담님 마테를 쓸 때가 왔습니다. 드디어. 눈사람을 만들고 있는 폭폭이랑 여기는 눈이 내리고 있는 겁니다. 떼구르르 구르는 폭폭이. 아, 근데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여기에 딱 안착한 거죠. 떼굴떼굴 굴러서 떨어졌어. 여기에는 눈사람을 더 크게 만들려고 눈 굴리고 있는 곰돌이랑 여기에 이 트리를 향해서 가는 폭폭이가 있습니다. 컨페티의 도움을 받아야겠어요. 도움!
눈밭을 컨페티가 구르고 있는 거죠. 근데 여기도 마테를 둘러줘야겠어요. 자, 이렇게 마테 위로 스티커들도 다 옮겨줬습니다. 여기에 요 스티커들이 남아있기는 한데 얘도 남아있는데 나중에 뭐 쓸 기회가 오겠죠? 일기 쓸 공간은 없습니다. <laughs> 그런 건 존재하지 않아. 어떤가요? 약간 저 엄청 투머치한 사람인데 이렇게 좀 비어가지고 어색하긴 하거든요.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모르겠다. 오늘 다꾸는 여기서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